자, 쿠키런 킹덤도 대규모 업데이트하지만 쿠키런 오븐브레이크도 이번에 되게 대규모 업데이트를 하는 것 같아요. 어떤 내용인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보시는 것 같이 신규 쿠키가 뭐 이렇게 나온다는 내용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그챔 내용, 각종 컨텐츠가 추가된다는 내용도 있는데 제가 시간을 좀 아끼는 차원에서 여러분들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흑마늘맛 쿠키 얘기가 이렇게 나오고, 흑마늘 쿠키 이렇게 쿠튜버로 나온다고 합니다. 일단 능력 자체는 사진을 찍는 거예요. 자, 능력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카메라를 찍어서 찰칵찰칵 찍을 때마다 점수가 나오는 되게 신박한 능력 같아요. 와, 이건 되게 좋은 것 같고, 마탕을 하게 되면은 추가적으로 젤리가 생성돼서 점수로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옛날에 유리미궁인가요? 그 컨텐츠로 나왔던 거에 새로 다시 나온다는 거, 그런 내용도 있고. 자, 스킨 같은 경우에는 자, 블랙베리맛 쿠키가 나옵니다. 자, 그리고 양파맛 쿠키의 신규 스킨 이렇게 나오게 되고, 펫 스킨도 이렇게 출시가 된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챔피언스리그가 개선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방패 시스템 해가지고 저도 트로피가 깎이지 않는 시스템이 추가가 되고, 상위 등급이 또 나온다고 해요. 지금 등급보다 더 위에 있는 등급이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전체 순위는 매일매일 갱신되는 그런 마스터 이상의 등급이 새롭게 나온다. 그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마스터 등급 뭔가 표시가 엄청나게 이쁘게 돼 있죠. 자, 그럼 뭐 깜짝 규칙도 뭐 등장하게 되고, 2일마다 정산 시스템이 좀 있다고 하네요. 챔피언스 대결2 오픈해서 이렇게 조마다 경쟁을 하는 시스템으로 나오게 됩니다. 보상을 이렇게 크리스탈이랑 마탕 축복권도 준다. 중요한 게 있어요. 이 영상에서 솔직히 제가 볼 때는 그랜드 챔피언스 리그가 개최된다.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더 커스텀런 컨텐츠까지 추가가 된다. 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자, 일단 업데이트는 이렇게 간략하게만 보고 7월 28일 날 업데이트 리뷰하도록 할게요. 영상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